안녕하세요 여러분, 네모 아저씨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바로 마름모 팔찌를 접어볼 거예요. 이 마름모 팔찌는 색종이 한 장으로 접어서 이렇게 팔에 찰 수 있는 팔찌고요. 접는 방법 바로 알려드릴게요. 먼저 양쪽에 색깔이 다른 색종이를 준비해 주시고요. 이 색종이를 대각선으로 접었다가 펴주세요. 그 다음에 반대쪽 대각선으로 맞춰서 가운데 부분만 표시해서 접었다가 펴주세요. 그 다음에 이 대각선 주름을 기준으로 이렇게 비스듬히 돌려주시고요. 이 상태에서 위쪽 주름이랑 아래쪽 주름이 가운데에 오도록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한 번 더 위쪽 선이랑 아래쪽 선이 가운데에 오도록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전부 펼쳐주시고요. 뒤집어서 뒤집어서 가운데 주름 바로 아래쪽 주름이 이 가운데 주름에 오도록 주름과 주름이 만나도록 이렇게 꼬집어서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그 아래쪽 주름도 이 가운데 주름까지 오도록 이 부분을 꼬집어서 접어주세요. 그리고 또 한 번 이 아래쪽 주름이 가운데 주름까지 오도록 아래쪽을 꼬집어서 접어주시고 그 다음에 요 끝부분이 가운데까지 오도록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반대쪽도 똑같은 모양으로 접어주세요. 주름을 꼬집어서 가운데에 맞춰서 접어주시고 주름을 꼬집어서 가운데에 맞춰서 접어주시고 주름을 꼬집어서 가운데 맞춰서 접어주시고 끝부분을 가운데에 맞춰서 접어주세요. 자, 그럼 이렇게 마름모가 연속되는 무늬가 됐어요. 이 상태에서 뒤집어서 뒤집어서 이렇게 적당히 휘어지게 만들어주세요. 이렇게 휘어지게 만들어서 팔찌가 자연스럽게 팔에 감길 준비를 해주시고요. 자, 그럼 이렇게 해서 마름모 무늬 팔찌가 만들어졌는데요. 이 팔찌를 팔에 채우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이렇게 뒤집은 다음에 이 위에다가 손목을 올려놔 주시고요. 한쪽을 먼저 손목을 덮고 반대쪽도 손목을 덮어주세요. 그 다음에 이 안쪽 틈에다가 반대쪽을 이렇게 끼워주세요. 이렇게 이 틈 안에다가 반대쪽을 끼워주시고요. 이 상태에서 이 뒤쪽이랑 앞쪽이 겹쳐진 부분을 꼬집어서 접어주세요. 꼬집어서 접어주시고요. 이렇게 꼬집어서 주름이 생겼죠? 그 다음에 이 부분을 꾹 눌러서 이런 계단 접기 모양으로 만들어주세요. 이렇게 계단 접기에서 주름이 풀리지 않도록 꾹꾹 눌러주시면요, 마름모 무늬 팔찌가 완성됐습니다. 어때요? 여러분들도 팔찌를 만들어서 손목에 채우는 것까지 성공했나요? 모두 모두 따라 접어서 채우고 다닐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좀 더 쉽고 재밌는 만들기나 종이접기로 돌아올게요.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